네, 지난주에 이어서 간에서 콜레스테롤 만드는데 같이 연결해서 한번 하나로 저희들 고지혈에 대해서 많은 걸 얘기할 수 있는데요. 고지혈은 어쩌면 우리 혈관에 찌꺼기가 쌓인다고 생각하시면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우리가 정상적으로 피를 뽑아보면 이렇게 혈장하고 혈구들을 이렇게 정상적인 분들은 혈장이 깨끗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고지혈이나 이런 분들은 혈액이 탁하겠죠. 그럼 피가 잘 안 뽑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것이 우리 혈관에 이렇게 되어 간다. 동맥이 좁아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플라그가 생기는 거예요. 지방과 콜레스테롤이 이렇게 엉켜 있는 조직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런 것들이 뇌출혈이나 뇌졸중이나 이런 것들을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도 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데 요즘은 간이 안 좋으면 콜레스테롤이 정말 많이 생기거든요. 자, 근데 콜레스테롤 하면 사람들이 다 나쁘게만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간에서 80%를 만듭니다. 지방의 일종이긴 한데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간에서 7, 80%를 만들어냅니다. 근데 그 20%, 30%는 어디서 먹는 음식을 통해서 많이 만들어지는데 우리 몸을 유지하는데 꼭 필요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콜레스테롤이 왜 나쁘냐 하면 좋은 콜레스테롤이 많지 않고 나쁜 콜레스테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요. 얘가 하는 일이, 콜레스테롤 하는 일이 뭐냐 하면 우선은 우리가 세포막으로 60조 개의 세포가 있죠. 그 막을 둘러싸고 있는 구성 성분이 뭐냐 하면 콜레스테롤입니다. 얘들이 잘 둘러싸여져 있어야지 오래 살 수 있고 4개월 동안 잘 살 수 있습니다. 얘들이 산소와 영양소를 가지고 운반하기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 뭐냐 하면 성호르몬을 생성하는 역할을 하는 것도 콜레스테롤이고 비타민 D 있죠. 햇볕을 많이 받고 있잖아요. 그거를 생성하는 역할을 하는 것도 콜레스테롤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담즙이라고 하면은 간 옆에 보면 담즙이 있는데 지방 성분과 이렇게 물과 잘 유화해서 우리 몸에 잘 흘러가서 찌꺼기 배출을 잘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것도 담즙이라고 보시면 이게 콜레스테롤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뇌의 90%가 뭐다? 콜레스테롤 성분입니다. 그리고 신경막이나 근육막 주성분이기도 한데 왜 자꾸 이런 것들이 많긴 한데 우리가 병원에 가면 어때요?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고 해서 약을 주죠. 그 약이 뭘까요? 스타틴계의 약입니다. 효소를 억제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효소 어떤 억제? 얘들이 하고 있는 1번에서 6번 하고 있는 콜레스테롤 하는 일들을 다 못하게 해요. 그럼 1차적으로 세포막의 구성 성분인데 얘가 못하면 어떨까요?
당연히 세포가 허약해서 잘 깨지겠죠. 깨지다 보니까 4개월을 살아야 되는데 못 살아요. 못 살게 되면 우리 몸에서 힘이 없어지고 질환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호르몬을 만드는데 여성스러움과 남성스러움은 뭐냐 하면 콜레스테롤이 인해서 만들어진다. 잘 만들어지지 않으면 이런 것들이 나의 여성과 남성의 미가 없어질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콜레스테롤은 뭐냐 하면 비타민 D 생성을 하기 때문에 D가 부족하면 어때요? 무릎병 생길 수 있죠. 뼈가 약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골다공증이나 뼈 관련되어 있는 모든 질환들을 유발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담즙도 아까 제가 지방을 잘 유화시켜서 우리가 물과 합쳐져서 소변으로 이렇게 독소들이 빠져나오게 해야 되는데 지방 분해들을 잘 못해요. 지방 흡수도 잘 안 되는 게 바로 담즙이 없으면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뇌의 90도가 콜레스테롤 때문에 부족하게 되면 치매 유발할 수 있거나 파킨슨병 이런 것들을 위험에 우리가 처할 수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경막이나 근육막의 주성분이기 때문에 신경통이나 이런 것들이 몸에서 나는 우리가 모든 질환들이 어쩌면 콜레스테롤 통해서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병원에 가면 간도 그렇고 이렇게 수치들이 있어요. 기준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표를 보시면 저희들이 좋은 콜레스테롤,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얘기하는데 고지혈이 아까 제가 220 정도 되면은 고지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좋은 콜레스테롤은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40 이상이 되면 좋고 나쁜 콜레스테롤은 130 미만이면 좋은데 문제가 뭐냐 하면 좋은 콜레스테롤이 자꾸 낮아지는 게 문제가 돼요. 그리고 나쁜 콜레스테롤이 자꾸 높아지는 게 문제입니다. 220의 기준이 아니라 220 되어도 좋은 콜레스테롤이 높아지는 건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 관리를 잘 해주시면 좋겠고, 자, 그래서 콜레스테롤 아까 제가 표에서 봤듯이 좋은 콜레스테롤과 나쁜 콜레스테롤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문제가 뭐냐면 좋은 게 많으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나쁜 게 많아서 문제가 돼요. 근데 아까 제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어때요? 콜레스테롤이 나쁜 콜레스테롤이 나온다고 했죠. 그 원인이 첫 번째가 뭐냐? 산화가 됩니다. 산화되는 원인으로는 술을 드시거나 담배를 피거나 아니면 스트레스로 인해서 우리 몸에는 활성산소들이 많아지게 되면 당연히 콜레스테롤 성분이 붙기 때문에 나쁜 콜레스테롤이 높아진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지금 드시고 있는 음식들을 잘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뒤에는 어떤 영상이냐 하면 이 영상입니다. 그래서 콜레스테롤은 우리가 나이 많은 사람들한테 많이 온다고 생각하죠. 아무래도 요즘은 어린 아이들한테 너무 많이 와요. 왜냐하면 이 음식들을 너무 많이 먹기 위해서.
트랜스 지방이나 과산화 지질 가공식품들이 이 콜레스테롤, 나쁜 콜레스테롤을 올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술을 먹지 않아요. 술을 먹지 않는데 지방간들이 엄청 많이 생기죠. 지방간이 많은 사람들은 콜레스테롤이 높다. 그러면 간이 안 좋다. 그러면 지방간들이 올 수 있죠. 맥락은 좀 비슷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콜레스테롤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나쁜 게. 왜냐하면 지방간이 증가한다는 건 당이 끈적끈적하잖아요. 당 성분이 이동시키는 효소가 간에만 있기 때문에 간이 안 좋은 사람들, 그러니까 비알코올성 지방간들이 엄청 많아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뭐냐 하면 좋은 콜레스테롤, 좋은 음식들 많이 드시고, 저는 건강관리하면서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뭐냐면 나쁜 걸 줄여라. 그리고 식품에 대해서는 당연히 먹어야 되겠지만 좋은 거, 좋은 음식, 그리고 나쁜 음식을 줄이는 게 1순위라는 얘기를 제가 지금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쁜 거는 줄여주시고 좋은 거는 올려주셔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을 지금부터 볼 거예요. 뭘 보냐 하면 어쩌면 제 가까이에서 뇌혈관들을 막히게 하는 음식들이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트랜스 지방이라고 얘기했죠. 이 영상들을 한번 보시면 너무 놀라실 거예요. 한번 보고 지나가겠습니다. 근데 얘가 뭐냐, 98%가 분해가 됐어요. 그래서 다 혈관이 막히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 간식으로 과자를 먹나요? 무슨 아니에요. 식사로 먹는 게 엄청 많아요. 그래서 밥 대신에 더 먹고 나면, 왜냐 밥이 안 땡기기 때문에 한 개 식사 해결하는 사람이 진짜 많기 때문에, 여기 영상도 길긴 한데 뭐냐면 저 기름을 짰어요. 짰는데 이렇게 덩어리가 져요. 근데 새우 과자, 뭐 옥수수 과자 정말 많죠. 한 봉지를 짰는데 기름이 이렇게 많은 거죠. 링크에 있어서 기름 뒤집으니까 굳어서 안 나와요. 근데 그게 뭐냐, 우리 혈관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그래서 저는 요즘 아이들 보면서 제가 건강 얘기를 좀 많이 하는 기준이 뭐냐면, 어쩌면 트랜스 지방이나 간도 어른들만 없다고 생각하면 20대부터 지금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외배시설 찾는 애들이 정말 많아요. 왜냐하면 어릴 때부터 관리를 잘 해주시고, 지금 아이들 보면 과자로 많이 먹기 때문에 이런 영상을 통해서 일찍 좀 심혈관 질환에 노출되어 있는 것을
사실 우리가 시판되고
네, 자, 이런 내용이고, 그래서 우리가 고지혈, 콜레스테롤 우리 뇌를 이루고 있는 주 성분인데, 억지로 억제시켜 놓고 아무런 부작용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고지혈이 우리가 당뇨 위험을 높이기도 하고, 뿐만 아니라 근육통, 피로감, 모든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 약을 하나 딱 끊잖아요. 생각보다 우리 몸의 회복력이 엄청 좋고 기력이 엄청 좋아져요.
우리가 잘 알고 계시잖아요. 이 솔루션을 통해서 많은 분들에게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백질은 기본 요소라고 보시면 되고, 대사 기능, 아까 밀크시슬 효소 만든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간에 필요한 하고 똑같은 거예요. 근데 고지혈은 뭐냐면 오메가3를 저는 혈관 디톡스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오메가3를 저희들이 메가로 좀 해서 관리하는 방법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당장 같이 이렇게 솔루션으로 같이 진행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